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탄핵 정국 속에 2025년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이유 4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2025년 새롭게 변경된 기초연금은 신청인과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228만원, 부부가구 364만 8천원 이하면 단독가구 34만 2,510원, 부부가구 54만 8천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는 2024년 대비 2.3% 인상된 금액이고 기초연금 수급 대상 소득 하위 70%는 그대로 유지된 것입니다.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국민용돈, 국민연금 때문입니다. 유럽의 복지 선진국에서 우리나라보다 노인 빈곤 문제가 심각하지 않은 이유는 공적연금 제도가 이미 100년 전부터 도입되어 대부분의 노인들이 그 혜택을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국민연금 제도가 1988년 처음 시행됨으로써 2020년 기준 국민연금 수급률이 38.3%에 그치고 있고 2025년 평균 수급액도 월 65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사실 평균은 65만 원이라고 하지만 이 중 50% 이상이 월 40만 원 미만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상황을 고려한다면 어르신들의 노후를 책임지는 국민연금이 아니라 국민용돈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을 위해 투입되는 행정비용입니다. 기초연금을 받는 70%와 못 받는 30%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도 모두 조사해서 소득인정액에 반영해야 합니다. 따라서 각 시군구의 행정복지센터, 국세청, 법원, 국민연금공단 등 수많은 인력과 예산이 소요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기초연금 심사 업무도 복잡하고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순위를 정한다는 발상 자체가 무리가 따를 수밖에 없는 정책입니다. 따라서 만 65세 이상 모든 어르신들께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것이 지금 당장은 어려울 수 있지만 단계별로라도 시도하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한 때입니다. 이는 아동수당 도입 당시 하위 80%에만 지급하려던 당초 계획을 소득 파악을 위한 행정비용이 오히려 클 수 있다는 이유로 모든 대상자로 확대 실시했던 것과 같은 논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는 소득인정액 계산의 불평등입니다. 현재의 소득인정액 계산 방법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선정한다면 젊어서 열심히 일하고 저축해서 안정적 노후를 위해 연금에 가입한 분들께는 기초연금 수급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2025년 현재 기초연금은 어르신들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228만 원, 부부가구 364만 8천 원 이하면 받을 수 있는데요. 기초연금의 수급 자격을 결정하는 소득인정액 계산 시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은 시가 기준이 아닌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를 기준으로 소득인정액에 반영되고 있고 심지어 전년도 공시가 기준이므로 실제 40% 정도의 기본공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노후를 위해 점포나 오피스텔 등을 소유하고 임대소득을 받고 계신 분들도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점포임대 41.5%, 주택임대 42.6%의 필요경비를 공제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직까지 일을 하고 계신 어르신들의 근로소득에는 기본공제 112만 원에 추가공제 30%까지 부부 각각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젊어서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저축한 재산인 금융재산, 즉 정기예금, 정기적금, 주식, 보험 등에는 기본공제가 달랑 2천만 원밖에 되지 않는 걸까요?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은 공시가의 적용으로 일단 40% 정도 공제해주고도 지역별 기본공제라고 해서 대도시 특례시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 8,500만 원 등 추가 공제를 해주고 있는 것에 반해 왜 금융재산에만 이렇게 기본공제를 조금밖에 안 해주고 유독 부동산에만 많은 공제 혜택을 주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연금소득을 얘기하자면 더욱 어이가 없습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등 모든 연금소득에는 기본공제가 아예 없습니다. 거기다가 국민연금이 51만 3,760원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의 50%까지 감액하고 있으니 너무 불공평한 것 아닐까요? 노후에 똑같은 가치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어도 일반 재산, 금융재산, 연금소득 등 투자한 재산의 종류에 따라 기초연금 수급 여부가 결정난다는 것 자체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이유 네 번째는 노인 빈곤율을 부추기는 정부의 무책임한 정책입니다. 정부 여당에서는 기초연금 노인 전체 지급에 대해 연금 재정의 악화와 예산 부족의 이유로 보편적 복지에 대해 반대하고 있지만 선진국에 진입했다고 자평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연금 지출은 국민 총생산 대비 3.5%에 그치고 있고 이는 OECD 평균 9.2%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사회보험 방식으로 운용하고 있는 독일의 경우 보험료의 30%를 국가 재정으로 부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 것과 비교한다면 우리나라의 연금 지출 3.5%는 너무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고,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에는 매년 10조 원씩 세금을 투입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연금 재정의 고갈을 핑계로 노인 빈곤율에 대한 정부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너무 무책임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 여당에서는 재정 건전성을 강조하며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을 최대한 적게 인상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데요. 여기서 소득 대체율이란 은퇴 전 평균 소득 대비 은퇴 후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비율입니다. 따라서 은퇴 전 평균 소득이 300만 원이었다면 은퇴 후 40%인 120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지만 여기에는 가입기간이라는 꼼수가 숨어 있습니다. 소득 대체율은 20세에서 60세까지 40년간 국민연금에 가입했을 때의 비율이므로 현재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평균 가입기간이 20년을 조금 넘어선 것을 감안한다면 소득 대체율도 그 절반인 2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1988년 이후 아직 40년도 되지 않은 국민연금을 가지고 소득 대체율을 운운하며 어르신들을 기망하는 정책은 반드시 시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기초연금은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한 노인수당이자 사회수당입니다. 따라서 선택적 복지와 보편적 복지의 선택은 정부와 국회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이지만 보다 적극적인 정책 검토와 사회적 대화를 통해 해법을 찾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